발견했던 히든템 같은 걸 발견하겠지 뭐.
좋아, 여기서 길을 찾아보자.
좋아, 여기서 길을 찾아보자. 누가 봐도 길은 뒤에 있는 것 같다. 여기가 길인 것 같다. 휴, 이런 곳이 탈출곳이 있었다니. 아, 너 어디 갔어? 다이스야, 여긴데.
미안해, 떨어졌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빨리, 빨리 올라와.
나는 엄청난 슈퍼맨이기 때문에.
수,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 뚜두두두두.
빨리 노래를. 아! 방금 내가, 뭐, 아! 떨어졌어.
기다려봐. 야, 여기 나는 안 올라가지는 거 기분 탓인가?
응. 빨리 가.
기다려봐, 나 안 올라가줘서. 예.
넌 왜 이러냐?
이 사다리 한 개 좀 놔줘봐라, 옆에.
안 보여, 너 때문에.
나도 여기다가 놔줘라.
됐어. 응.
휴, 스티브는 대체 무슨 목적으로 이런 곳에 오는 거야? 다른 경우에 보면 정보통의 사기? 아니지, 그럴 리는 없겠지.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지? 이 표지판을 보고 점프하고 앞으로. 너 늑대 사귀었잖아. 늑대 어디 갔어?
몰라? 기다려봐. 들어와. 아, 기다려봐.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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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앗. 어. 내가 뭔가 부순 건 기분 탓이야.
어, 기분 탓 알아. 알아.
아니, 여긴 어디지?
아니, 여긴 어디지?
자, 이제부터 진짜 스토리가 시작될 거야. 그러니까 노래를 바꿔.
난, 나 늑대, 늑대 죽이려고 이 노래 틀었는데. 자, 낚인 분이 있나요? 그, 간단 오엑스. 나는 방금 낚였다.
왜 뭐 있어?
역시나 테스트를 하셨군요, 여러분.
역시나 테스트를 통과. 아니, 이는 분 뭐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봐도 비디오. 아, 안 봐도 비디오.
어, 이런 거 있을 때는,
빨리 찾아.
아, 그게 아니지. 빨리 그걸 찾아야 돼.
뭐?
횃불.
아, 해볼 필요 없어. 그냥 해.
아, 야, 이런 거 같으면 횃불을 찾아줘야지. 이런, 이런 경쟁이 같은 애는. 드르렁, 드르렁.
푸, 드르렁, 푸, 드르렁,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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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시작점이지? 저기구나. 여러분들 이 블럭 왜 줬을까요?
두 번째, 아, 두 번째 블록인가?
이 블럭 왜 줬을까요?
겁나 쉬운데요? 아, 나 뭐 한 거지?
지금 막자, 여기.
막, 막는 거,
죽을 수도 있겠다.
막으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왜?
응? 체력 별로 안 남았을 때 그냥
예. 체력 별로 안 남았으면 사과 먹으면 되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탈출맵을 잘합니다. 어떻습니까?
지나가던 개미가 웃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짜증의 시작. 어, 여기서 세이브하자.
아, 떨어졌어.
상자? 뭐지?
아, 난 바본가. 아,
짜증 대비블럭 잔디 두 개라는데 없네요. 그럼 전 여기서 두 개. 이거 못하는데? 잔디 블럭, 짜증의 시작 블럭 네 개 줬죠? 여러분들 믿습니다. 다섯 개 줬구나. 미안하다. 휴, 나왔다. 스티븐의 흔적. 스티브 흔적. 야, 정보통의 사기 아니야? 이거, 아오. 아오. 응? 편지? 이십, 이십 점 삼? 삼 점 사? 나는 스티브보다 전설의 씨앗을 농장에 통로가 있다는 것을 듣고 이러게 되었다. 내 자신이 이제 여길 떠나야겠어. 이 편지를 발견하셨다면 제발 절 출구로 안내해주세요. 어? 오늘이 삼월 사, 삼월 사일인데? 좋아, 그럼 스티븐의 이군. 근데 나갈 길이 어디지? 세이브. 여기서 세이브하자. 다이스야, 여기서 세이브하자.
응?
됐다, 찾아. 잘 자라, 우리 아가. 잘 자라, 우리 아가.
오야.
깼네, 이미. 뭐야, 이거 용암은.
빨리 빨리 읽어.
그렇구만. 어, 어, 하마터면 죽을 뻔했고. 어, 스티븐의 편지? 챕터 팔, 스티브와의 만남. 드디어 따- 탈출구를 찾았다. 어제,
아니, 드디어 내가 연극을 할 수 있게 됐군.
<laughs> 드디어 탈출구를 찾았다. 어제 나는 어떻게 된 걸까? 엥? 너는 스티브? 엥? 너는? 여기.
어떤 거? 아,
내 가리면 내가 안 보이잖아.
아, 너 일로 온 거야? 아, 네가 그거야.
아, 거기 뒤에. 뒤에 여기.
어, 그 전설의 씨앗, 뭐, 여기 써있잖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근데 내가 스티브라고!
<laughs> 뒤에로, 뒤로 가봐야, 뒤로 가봐라.
어, 어?
이 스티브 있잖아.
아, 어!
어, 대체 그 전설의 씨앗이 뭐길래 일로 온 거야?
어, 그 전설의 씨앗, 멋져. 나도 보면 멋져 할 거야.
좋아. 아예 스티브의 말이 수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뭐, 무언가를 숨기는 듯한 말투. 탈출할 방법을 찾아보자. 뭔가 그림 속에 뭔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다 뿌개보면 뭔가 좋을 게 나올 것 같다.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다. 뭔가 스티브를 죽여보면 뭔가 좋은 게 나올 것 같다.
야, 그거 점프맵 하는 건데?
어, 그래? 자, 스티브의 머리를 밟고 올라가자. 뭐 그런 건가?
<laughs>
비켜!
그래. 제일 빡치는 탈출맵이구만. 아니, 빡치는 것까진 아니지만.
아, 지금 팍 치는 파... 야.
어?
내가 뭔가 본 건데 잘못 본 거지?
어, 당연하지. 세이브 존. 몰라, 세이브 존?
아. 나 왜 이러지?
원래 그랬잖아.
죽는다.
아씨, 나 왜 이렇게 세이브 존이냐.
어, 방금 내 앞에 누군가 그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아, 나 왜 쳐?
아, 나...
우리 크래프팅 박스 일단 찾아. 솔직히 이건 아니지. 어? 저, 저, 기호?
잠깐만, 내가, 내, 내가, 내가 죽,
저, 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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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덕에 나 튕긴 거 맞죠? 저, 기호?
거기 아차씨 무아시노. 그거 무아시.
어, 야, 자, 들어오지 마봐.
왜? 왜? 무슨, 무슨 좋은 일이 생기는 거야?
어, 갑자기, 하, 하늘에서, 야, 야, 야.
동아줄이 내렸어?
어, 하늘에서 갑자기 동아줄이 내려와.
어, 진짜?
어, 어, 야, 나 올라왔어.
기다려봐. 거기서 딱 기다려.
아니, 이럴 수가. 야, 동아줄이 내려오다니. 아니, 햇님과 달님도 아니고. 이럴 수가.
근데 나는 왜 안 들어가지지? 이럴 수가?
기분 탓인 것 같지.
그런 거 같나? 방송 잠시 끊고 나중에 들어가지면 하고.